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맨TV 게스트 유승민입니다. 자, 매달 월세를 꼬박꼬박 받을 수 있는 상가 투자 정말 매력적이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 중에는 적극적으로 상가 분양에 뛰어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상가 분양에 대해서 잘 모르고 접근했다가 큰 돈을 잃거나 빚만 남은 분들의 이야기가 종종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가 분양에 실패하는 이유, 상가 분양을 고려하고 있다면 꼭 이것만큼은 기억하고 살펴보는 습관을 갖자는 의미에서 상가 분양 시 주의해야 하는 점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상업시설들을 수없이 완판시키고 계신 분양맨티비의 민승우 대표님을 모시고 상가 분양에서 실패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같은 시국임에도 상가 분양은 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상가 분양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상가에 관심을 더 많이 갖고 계신가요?
음, 보통 자금력이 좋으신 분들은 일 층에 상가를 두고 이, 삼 층은 주거 공간으로 임대를 주면서 사 층에는 거주할 수 있는 상가주택 쪽에 관심이 있는 것이 요즘의 추세이고요. 한 대략적으로 이억에서 삼억 정도 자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분양형 상가에 관심을 많이들 가지고 계시는데요. 물론 코로나로 힘든 시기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렇다 보니까 자본이 잠들어 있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직접 운영하기보다는 임대 형식으로 자본 소득화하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 분양 상가 중에서도 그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떤 걸 좀 조심을 좀 해야 할까요?
네, 상가 분양을 시도하시는 분들의 상황을 우선 살펴보면 보통 직장을 은퇴하신 분들이나 가정의 생활비가 일부 부족하다 보니까 기존의 수입에 더해서 상가 분양을 통해서 월세 등의 소득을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목돈을 그냥 가지고 있자니 돈을 점점 까먹게 되고, 그렇다고 은행에 넣어두자니 금리가 낮다 보니까 물가 상승률 대비해서 돈을 잃는 것 같은 그런 심리가 상가 분양 쪽으로 어, 돌아오게끔 하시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하는 것은 상가 분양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 투자를 경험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시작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지역에 대한 시세가 있고 또 일부 가격을 낮추면 분양이나 임대가 나가는 경우가 있지만 상가는 다릅니다. 위치가 좋지 않거나 건물 컨디션이 나쁘거나 혹은 사소하게 상가 내부에 큰 기둥이 있거나 하는 이런 작은 요인들도 상가의 임대료와 직결되기 때문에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분양 현장에 가보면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층에 따라서 다양하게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또 상층부 상가의 경우에는 간판 노출도 어느 정도 될 수 있는지, 현수막이나 배너 등 설치가 용이하거나 자유로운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볼 줄 아셔야 되겠죠. 뿐만 아니라 현 상권 분석이나 주변 상권에 대한 분석도 면밀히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간판의 노출과 같은 것까지 살펴봐야 한다. 어, 그러면 상가 분양이나 상가 투자를 시도하기 전에 공부를 좀 하는 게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당연하죠.
어, 그럼 상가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공부를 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laughs> 공부를 좀 해야 할까요?
네, 방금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주변 임대료 조사와 상권 분석을 해야 합니다. 분양받고 싶은 상권이 있으면 그 상권에 꼭 방문해서 주변의 많은 곳들을 보면서 현장을 눈으로 담아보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상가는 현장에 모든 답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어, 주변 임대료가 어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지, 만약 내 상권에 들어온다면 어떤 업종으로 들어올 것인가, 이런 고민도 해봐야겠죠. 과연 이 상권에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것인지도 가늠해 볼 줄 알아야 하는데, 어, 현장을 많이 다니면서 이런 것들을 습관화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상가 분양은 이론이나 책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욱 그렇고요. 어, 두 번째는 대출에 관련한 내용을 살펴볼 줄 아셔야 되는데, 물론 주택에 비해서 상가는 대출 규제에서 그나마 자유로운 편이긴 한데요. 어, 소득 기준에 따라서 보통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가까이 대출이 나오지만 그래도 분양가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는 자금을 준비하고 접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출 관련한 부분을 은행과 상의하셔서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좋고요. 세 번째는 이 건축물의 도면을 보는 것인데요. 기둥이나 도로변, 노출도, 동선 등을 꼼꼼히 도면을 통해서 확인할 줄 아셔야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동선과 일치하는 곳에 상가가 위치해 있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음, 그렇군요. 근데 결국 상가는 공실이 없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물론 임대가 확정적인 상가라면 좋게 하지만 그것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바라보면 안 됩니다. 임차가 맞춰지는 상가라도 지금의 임차인이 나가고 다음 임차인이 들어오는 업종으로 잘 이어갈 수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가 이 층에서 식당을 운영하던 임차인이 나가고 그 자리에 학원이 들어올 수 없는 것처럼 내가 분양받는 상가가 어떤 업종으로 최적화된 상가인지 꼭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공실이 없으려면 계약 만료 이후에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임차가 맞춰지는 상가라 해도 다음에 들어온 업종까지 미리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 음, 아, 몰랐던 사실을 지금 저는 이렇게 쏙쏙 좀 듣고 있는데 아마 구독자분들도 잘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상가 분양에서 실패하지 않으시려면 지금 영상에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셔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다음 주부터는 우리 민 대표님께서 분양 상담 일정 때문에 아, 이제 못 나오신다고 아쉽습니다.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예. 하지만 승우 파트너스의 우리 이윤경 주임님께서 나오신다 하니까는 지금처럼 많은 사랑, 관심 아껴주시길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족한 게 많겠지만 저희 이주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이주임께 더 잘하신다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더 잘하신다고.
아우, 잘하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쉽지만 분양맨티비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우리 이윤경 주임님하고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맨TV 게스트 유승민. 네, 고맙습니다.
민승우였습니다.